안녕하십니까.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뉴스 기사를 해석해주는 태근TV입니다. 오늘은 대선이 불과 무려 열흘, 네, 바로 열흘을 앞둔 시점에서 바로 국민의힘과 보수 진영에서 벌어지고 있는 단일화 논의, 그리고 내부 갈등, 이러한 것들이 현재 혼란한 상황에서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김문수 후보와 이준석 후보, 이 두 양당 간의 단일화 논의부터 짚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일단 김문수 후보는 충남 공주 유세 현장에서 기자들과 만나 이준석 후보와 단일화를 여러 각도로 추진 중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준석과 단일화를 위한 현재 만남을 추진하고 있다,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솔직히 말하면 김문수 후보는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원래 한 뿌리였기 때문에 노력은 계속하고 있다, 강조를 했는데요. 이는 이준석 후보와 과거 같은 정당에 몸담았던 인연을 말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준석 후보는 단일화에 대해 공학적인 단일화에는 관심이 없다며 완주 의지를 명확하게 밝혀왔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긴급 속보로도 기자회견도 했었죠. 이런 입장 차이 때문에 단일화 가능성은 현재로는 상당히 낮아 보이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말 시간이 부족한 상황인 건 맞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준석 후보뿐만 아니죠. 바로 화면에 보시면요, 바로 홍준표 전 대구시장입니다. 홍 전 시장은 최근 온라인 소통 채널인 청년의 꿈에서 이준석 후보에 대한 투표가 사표가 아니라 바로 미래에 대한 투자라고 말을 했습니다. 사실 이 발언은 일각에서 이준석 후보에 대한 지지 발언으로 해석이 되기도 하는데요. 이에 대해 김문수 후보는 홍 전 시장의 발언에 대한 특별한 코멘트를 하지 않겠다, 그러한 입장을 표명했는데요. 다만 시점을 멀리 보면 투자일 수도 있지만 현 시점에서는 어떠한 결과를 가져올지는 본인이 더 잘 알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대선을 앞두고 당의 결집이 중요하지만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여전히 원팀 구성이 이루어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누굽니까?
바로 후보 이름 뺀 한동훈, 하와이 간 홍준표, 바로 한동훈 전 후보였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는 대선이 2주밖에 남지 않은 시점에서 부산 유세 현장에 처음 등장을 했는데요. 지금 유세 당시 입은 옷에는 김문수라는 이름도 없었고 기호 2호만 적힌 선거복이었습니다. 현장에서도 한 전 대표를 응원하는 목소리가 김 후보보다 더 컸다라는 점에서도 상당히 어떻게 보면 좀 저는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 지금 선거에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한 부분들이 참으로 좀 안타까웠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홍준표 전 시장 또한 지금 하와이로 떠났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단일화가 되지 않는다면 결국에는 이재명 후보에게 대통령을 넘겨주는 거 아닌가, 그런 우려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조금 아직은 시간이 남았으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래서 어쨌거나 이런 상황에서 최근에 단일화에 둘러싼 조건에 대한 논란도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준석 후보 측은 국민의힘 관계자들과 단일화를 하면 당권을 넘겨주겠다는 식의 제안을 받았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발언이 만약에 사실이라면 정치적 거래라는 비판을 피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이 발언에 대해 공식 입장을 밝히지는 않았지만 외부에서는 정치공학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보수 진영의 단일화가 원칙과 가치보다는 권력 분쟁에서 치우친 모습으로 비춰질 수 있다는 게 주된 지적이고요. 지금까지 보수 진영의 대선 전략과 바로 단일화 관련 상황을 살펴봤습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자면 결국 김문수 후보는 단일화를 원하지만 이준석 후보는 독자 노선을 유지하고 있고 당내 주요 인사들은 제각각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유권자들의 느끼는 혼란이 커지고 있다는 것이죠. 저는 보수 청년의 입장에서 가장 아쉬운 점은 지금 이 시점이 비전보다 사람 중심의 정치가 앞서고 있다는 점입니다. 보수가 변화하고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단일화 여부와 무관하게 분명한 비전, 바로 정책, 가치의 중심, 이러한 선거 전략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상으로 대선을 열흘 앞둔 시점에서 보수 진영의 현 상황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혼란이 큰 지금이지만 끝까지 책임있게 지켜보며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할 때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고요.
청년 보수 입장에서 우리 어떤 기준을 판단해야 될지 이러한 부분에 미래를 이끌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